초등생들에게 동성애 옹호책자 추천하는 여가부 폐지하라! 나라를 넘어진 것뿐만 아니라 초등 전체를 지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초등생에게 권하는 여가부 폐지하라! 동성애 옹호하는 여가부 폐지하라! 예, 저희가 이 동성애 문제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될 때부터 여가부가 엄청나게 문제가 많다는 건 이제 알, 알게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중에 저희 학부모들은 또 우리 자녀들이 보는 그런 도서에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도서를 살펴보다 보니까 작년에 나다움 어린이 책이라고 여가부가 이렇게 추천을 했어요. 좋은 책이라고. 그래서 뭐 이 년 동안 한 백구십구 권 정도 추천을 했는데 그 추천 도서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거는 너무나 우리 아이들에게 해로운 책들이 여러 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몇 개를 골라서 작년에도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을 이제 뭐 추천한 여가부 장관 사퇴하라 이런 기자회견을 하면서 문제가 불거져서 그때 그 책을 이렇게 내려보냈던 뭐 몇 개 학교에서는 그 책을 회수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회수를 한 건데, 그때 이제 뭐 그런 급진적인 그 성교육 책이라고 저희들이 보아졌어요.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뭐 성관계하는 장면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그려놓는다든지 또는 그런 문장으로 너무나 심각한 내용을 써놓고, 그다음에 이제 동성애 옹호, 미화 하는 그런 책도 막 있고, 이래서 저희들이 이제 문제를 제기했더니 그때 좀 약간 우리나라가 이제 시끄러워지면서 그거는 이제 회수를 했거든요. 그 몇 개 학교에서는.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있어서 회수를 했다면 이 책은 전국의 어느 그 어린이 도서관이나 또 학교 도서실 이런 곳은 있어서는 안 되는 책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지금 요새도 살펴봤을 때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서울시 교육청 그 산하 도서관에 있는 거 가지고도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고 이렇게 건의를 했을 때 거기서도 인정을 하고 그거를 이제 다 목록에서 삭제를 한다든지 또는 어린이들에게는 대출 불가하고 어른들에게만 대출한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그리고 도서관 외에 다른 일반 초등학교 도서실 또는 그 이제 구립 도서관 또는 전국의 뭐 시립 도서관, 뭐 도립 도서관 이런 곳에 아직도 있는 겁니다. 이런 책이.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 학교나 뭐 도서관 이런 분들이 이런 책을 살펴보고 뭐 좋아서 놓, 놓았다고는 저는 보지는 않아요. 그 수많은 책을 언제 다 일일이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보겠습니까? 그런데 어, 정부 기관인 여성가족부에서 좋은 책이라고 추천을 하니까 정말 좋은 책인 줄 알고 그거를 다 이렇게 비치를 해놓은 겁니다. 우리의 세금으로 다 그게 비치가 되는 거잖아요. 어느 곳이든지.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봤을 때 정말 성관계하는 장면을 그대로 그림을 다 그려놓고 정말 유치원 초등 아이들이 보는 그런 동화책 같은 느낌의 책이에요. 그리고 또 그런 문장으로도 정말 낯뜨거워서 도저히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 책들이 이렇게 비치가 돼 있고, 또 동성애를 옹호하고 미화하는 그런 책들이 너무 여러 권이 있어서 저희들이 여가부는 이런 책을 추천하는 이런 여가부는 정말 존재 가치가 없다. 우리 아이들을 망하게 하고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는 기관이다. 그래서 폐지하라. 그런 일 인 시위를, 원래는 이제 기자회견을 저희들이 준비를 했었는데 요새 기자회견을 못하게 해서 일 인 시위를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니, 열심히 좋은 일을 해야지 뭐 나쁜 일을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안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여가부는 빨리, 하루빨리 해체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말하는 이런 나다움 책뿐만이 아니라 지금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잖아요. 남녀 갈등도 너무나 지금 부추기고 있고, 그리고 돈은 엄청나게 많이 쓰면서 사실은 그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부서인데, 이거는 전혀 뭐 수백억의 돈을 쓰고도 해결하지 못하고 더 심각해지고, 우리나라가 아주 초저출산이지 않습니까? 진짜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너무나 열심히 하는 그런 부서는 하루빨리 없어져야죠.
저출산 예산도 여가부에서 쓰는 거군요.
그렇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성인지 예산도 여가부가 쓰는 게 있고 뭐 더 많은 예산을 성인지 예산으로 쓰고 있다는데 그거도 뭐 실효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거 굉장히 우리 아이들에게 해를 끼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도 너무나 해를 끼치는 그런 단어거든요. 성인이라는 말이 우리 국민들은 뜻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굉장히 그런 페미니즘에 아주 깊이 담겨진 그런 단어이고, 그리고 그런 거로 인해서 정말 우리나라의 남녀 갈등만 너무나 심해지고, 그리고 이제 그냥 뭐 페미니즘이 너무나 우리나라에 심각한 영향을 미쳐서 정말 그런 이상한 그런 단어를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을 속이면서 그런 돈만 엄청나게 쓰는, 그리고 이제 좋은 효과가 아니라 나쁜 효과만 일으키는 그런 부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이 사실 알면은 정말 너무나 깜짝 놀랄 일입니다. 여가부가 어떤 일들을 지금 하고 있나, 세금을 가지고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나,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지금 여론이 굉장히 이제 여가부 폐지 쪽으로 많이 이제 점점 좀 기울어지고 있는데, 알면 아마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알리러 나왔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뭐 이준석 대표의 뭐 퍼포먼스라고 생각한다, 아니면 뭐 젠더 갈등을 이용해서 선거에 이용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본질은 아니잖아요.
아, 절대 아니에요. 예, 아, 일반 국민들은 그런 거 잘 모르고도 여가부가 지금 너무나 이상한 짓을 많이 하고 있는 거 점점점 많이 알아가고 있거든요, 국민들이.
저희 일반 사람들은 여가부가 하는 일이 뭐냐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게 아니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이 이슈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잘못된 일을 너무 열심히 하고 돈을 엉, 엉뚱한 데다 쓰고 있다.
예, 그렇죠. 음. 네. 예, 좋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좋은 일도 뭐 가끔 몇 개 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희들이 뭐 조사한 바에 의하면 지금 너무 심각합니다, 여성가족부가.